어서 오세요. 오늘 동그랑땡 할게요. 동그랑땡 어, 많이들 해보셨죠? 동그랑땡 요즘 해서 놓고 냉동실에다 얼려놓고 그때그때 부쳐 먹고 아침 식사로도 많이들 먹는다 그래서 동그랑땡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레시피는 그 있는 거랑 동일하게 하는데 제가 그 간장만 저희 그 까나리 액젓으로 바꿔서 한번 해봤더니 더 맛있어서 그렇게 해볼게요. 돼지고기, 여기 들어가는 거는 돼지고기, 돼지고기 갈은 거예요. 갈은 거고, 그 다음에 이게 그 앞다리살을 갈아와서 어 제가 기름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라드유를 좀 넣을 거예요. 고기 양념부터 할게요. 핏물을 먼저 빼세요. 여기다 일단 고기를 양념을 해 놓고 나서 그 다음에 야채를 손질할게요. 청주가 있으면 청주, 아니면 이렇게 어, 저 화이트 와인이나 아니면 저 화이트 와인 vinegar 있으면은 요거 두 개 넣고요. 진간장 썼는데 저 어간장 대신에 요거 까나리 쓸게요. 까나리 세 개, 간마늘 두 개, 간 생강도 이 티. 이거 생강 덩어리 넣어도 돼요. 이거는 쪄서. 음. 소금 일 small tea. 그리고 어, 들기름을 두 숟갈 넣는데 저는 참기름 넣을게요. 그냥 그, 그, 저 참기름에 그 예민하신 분은 그냥 들기름 쓰시고, 라드. 라드가 있어야지 잘 치대지거든. 오래 치대, 오래 치대야 돼. 그러면 쫙 훨씬 맛있어져. 후추 넣으세요.
네.
이렇게 해서 딱딱해질 때까지 치대는 거야. 그래야 이 야채랑 했을 때 물도 안 생기고 쫙 엉겨붙어요. 채칼로 당근 제일 얇은 걸로 해서요. 그 다음에 다질 거거든요. 당근은 한 반 개 정도만 이렇게. 당근 크면 겉돌아. 청양고추도. 그 다음에 뭐 남았어요? 쪽파 남았죠? 쪽파만 들어가는 것보다 이거가 들어가면 더 훨씬 더 맛있어. 두부를 꼭 짜서 넣으면 돼. 자, 두부는 한 모 정도 넣고 꼭 짤 거예요. 인간 짤순이다. <laughs> 자, 두부를 꼭 짠 거를 다 쏟아 넣으세요. 치대기만 하면 돼. 아우, 이렇게 찜기나 이렇게 널찍한 거 하나 구해서 난 너무 좋아. 그렇게 해서 끓기 시작하면 육 분, 육 분 내지 칠 분만 찌면 되는데 칠 분 찌면 안전하지. 아유, 끝났어. 이거를 그대로 식혀가지고 어, 비닐에다 착착착 깔아가지고 냉동에다 얼려놓고, 어, 이거는 아침에 그냥 식사로 먹으면. 근데 라디오로 해서 계란에서 부치면 훨씬 더 포만감 있어요.
음.
어때? 아, 너무 좋다.
야.
너무 좋아. 우리 이제 전도 쉽게 하는 여자들이에요.